안녕.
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어디 가죠?
저희 채플 가요.
제 옷 한번 보여줘요.
보여주긴 했는데
자를 것. <laughs>
신발도 아주 꾸몄답니다. 이제 내 차례, 내 차례. 안녕하세요. 아시죠? 오늘 이 삭스도 신어줬답니다. 컷!
보상 녹차, 말차. 이거 이마트 이십사에서 원뿔원이다. 기숙사.
하나 내 거야?
아니? 하나는 옥수수 수염차야. 언니 좋아해? 좋아하면 줄게.
됐어. 나 물을 많아. 수업 끝나기까지 얼마 남았게.
저희 딱 반 했어요, 반.
후.
칠십칠 쪽이랍니다, 피피티가.
박성훈이 없어서 외롭다.
눈물 흘리는 거야, 지금?
음.
<laughs> 썸네일. 성은 언니 돌아와.
수업이 끝났고 지금은 프린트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사 층으로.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. 무려 한 시간 걸려서 옴. 짜잔. 와, 너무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지금은 가공을 하러 왔습니다. 정리한 자료들.
아, 금요일에 수업만 없었으면은 뭐였더라?
근데 그렇게 정석으로 해야 돼. 아무튼 너의 기쁨의 세레나데만 보여주면 될 것 같아. 무섭다, 무서워. 무섭다. 어, 어?
아, 너무 행복해.
수업이 없어서 행복한 아이.
나 진짜 이렇게 웃은 거 처음이야.
<laughs> 아니, 나 당연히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.
예. 진짜?
방에서 공부 중. 학교 가는 중이에요. 간호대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은 열두 시에 수업이 다 끝나서 깡이랑 점심 먹기로 했어요. 수업이 끝났고 오늘도 프린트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
안녕 하세요.
오늘의 패션 소개.
아, 오늘 송도를 가서 새내기, 그저 다른 동아리 또 아가들 만나러 새내기 같은 룩, 그 다음에 이거 찍어주세요.
어? 아가 만나러 가요?
레이스 달린 추리닝 바지.
제주도의 추억을 떠올리며 오랜만에 데이트.
연하녀.
진동부리.
도착. 먹고 가기.
뭐 드실 거죠?
저는요, 반반 사케동.
난 사케동 먹을까 반반 먹을까?
사케동 먹고 내 거 이거 하나 먹어봐.
그래. 잘 찍어. 말도 해야지. 말도 해야지.
말. 언니 예쁘게 나온다.
짜잔. 이제 밥 먹고 사진도 찍고
공부.
카공도 할 거예요. 짜잔. 이거는 반반. 짠, 짱 예쁘게 나왔지롱.
예쁘죠?
예쁘죠?
예쁘죠? 완전 예쁘죠?
강요하지 마세요. <laughs>
왜 예쁘잖아.
저희는 카공을 하러 왔고요. 뭐 시키셨... 어, 어? 크로와상?
호박.
심지어 난 당근이라 말하려다가 한번 생각하고 말한 거였어.
호박.
이것만 왔으면 크로와상. 어, 지금은 퇴행성 신경계장애 공부를 해보겠어요. 가공 끝나고 방에 와서 머리 감고 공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번 주 브이로그에서 말했던 학장님과의 식사 자리가 있어서 나갈 준비를 해봤고 비타민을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가에 뾰루지가 났어요. 저랑 같이 밥 먹으러 가는 학부 연구생 일 박성은.
저희
저희 학부 연구하려면 파란색 신발을 신어야 돼가지고.
아니 오늘 화분이라 그런 거예요.
<laughs> 아, 오늘 하봉이야? 밥 다 먹었고 이제 본가에 갑니다. 아, 본가에서 언니랑 카페를 왔고요. 화이트 수초생을 시켰습니다. 저는 공부하는데 앞에서 생, 색칠 공부해요. 아, 열받아. <laughs> 진짜 짜증.
시험 하루 남았습니다. 왜 이렇게 부었냐?
눈이 자꾸 쌍꺼풀 생겨.
저희는 지금 공강 한 시간 동안 기숙사에 가고 있어요. 침대에 누웠어요. 이십 분 뒤에 가야 돼요. 옷 너무 타령했는데? 이십 분 뒤에 가야 돼요. 룸메도 누웠어요. 요거트 월드 시켰어요. 짜잔. 골드키위. 너무 맛있겠다. 오늘은 시험 디데이입니다. 한 1시간 뒤에 시험 보러 나가야 돼요. 열한 시 시험입니다. 시험이 끝났답니다. 예. 저는 오늘 취업 사진 찍으러 갑니다. 화장을 <laughs> 대충, 대충 했는데 짜잔. 벚꽃 피었네. 벚꽃 보여드릴게요. 보이세요? 올해 첫 벚, 저희는 투인원 스튜디오에 갑니다. 홍대에 있는. 도착을 했습니다. 투인원. 웰컴 드링크를 받았어요.
볼륨이 하나도
무려 칠만 오천 원.
헤매 포함.
뭐가 난 것 같아. 맞아요, 헤매 포함. 어떤가요? 너무 웃기다. 다 찍었어요. 짜잔. 너무 어색한데.